세계 최고 권위의 대중음악상인 그래미상 시상식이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렸습니다. 싸이는 초대를 받지 못했습니다. 정재훈 기자가 시상식 결과 자세히 전해드립니다.
Forrest Gump in my lips. As long as I got my suit and tie.
그래미 시상식이 열린 스테이플 센터가 월드스타들의 공연 열기로 후끈 달아올랐습니다. 네 개의 주요상 가운데 하나인 올해의 레코드상 주인공은 벨기에 출신 남자 싱어송라이터 고티에가 차지했습니다.
A little bit lost for words to receive an award from a man standing behind us here with the cane.
미국 팝밴드 펀은 올해의 노래상과 신인상을 수상해 주요상 이관왕에 올랐습니다. 올해 앨범상은 영국 포크록 밴드 멈포드 앤 선스의 이 집 바벨에 돌아갔습니다. 하지만 월드스타 반열에 오른 싸이는 그래미상 후보에 오르지 못했습니다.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음악성보다 재미를 위주로 한 뮤직비디오로 성공했기 때문에 수상권에 들지 못했다는 분석입니다.
그래미 시상식은 자기들의 권위를 유지해왔던 그 바탕이 철저히 음악성 위주로 심사를 한다는 거거든요. 싸이 강남스타일은 누가 봐도 뮤직비디오로 성공했거든요.
이날 그래미상 시상식에서는 팝, 록, 알앤비 등 대중음악의 모든 장르에 걸쳐 모두 팔십 개 부문의 수상자를 발표했습니다. jtbc 정재윤입니다.